More Than Fact, 에벤입니다. 왕관의 보석, Crown Jewelry라 불리는 아람코라는 회사를 들어보셨나요? 일반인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사우디 아라비아의 국영회사로 주로 원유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글로벌 굴지의 기업이며 18년 영업이익만 약 250조 원이라고 하죠. 삼성그룹 시총의 3분의 2가 영업이익이네요. 시작은 미국과 사우디의 합작사로 설립, 이름이 Arabian American Oil Company에서 ARAMCO만 따서 아람코로 지은 거고요. 현재는 사우디 정부 100% 지분회사입니다. 미국이 이미 지분을 모두 매각했거든요. 설립 이래 상장을 한 적이 없는 데다 사우디 국영회사이기 때문에 정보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번에 상장을 하게 되어 그 엄청난 규모를 세상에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런 거대 공룡 기업이 우리나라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주식은 우리가 살 수 있는지 등에 대해 가볍지만 깊이 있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람코 상장 소식은 그동안 언론을 통해 꾸준히 알려져 왔었습니다만 여러가지 변수들로 인해 상장이 계속 지연되어 왔었죠. 하지만 5일 월스트리트 저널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아람코는 4일까지 진행한 공모주 청약 결과를 토대로 드디어 상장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상장은 11일 사우디 타다울 증시에서 기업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 전체 시총의 1.5%만 상장을 추진했는데도 불구하고 1.5%에 대한 금액이 약 30조 4,700억 원에 달하며 전체 시총 규모는 2,000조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세계 시총 1, 2위를 다투고 있는 시점에 아람코라는 녀석이 훅 치고 들어와서 짱을 먹어버린 상황이 되었는데요. 2,000조 원이라니, 아람코라는 녀석이 어쨌든 감도 잘 안 오지만 세계 1위 규모의 회사는 시총이 2,000조 원이구나, 이 정도 느낌을 갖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아람코 이전 세계 시총 순위를 잠깐 말씀드리면 아이폰 11으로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애플이 시총 약 1조 3,500억 원 정도로 1위, 우리 마음속 세계 1위 부자가 창립자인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가 1조 3천억 원으로 2위며 직구의 강자 아마존이 약 1조 원 정도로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시총은 주가에 따라 좀 달라지므로 1, 2위 순위는 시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중국 기업의 경우 10위 내에 두 곳이 있는데 알리바바와 텐센트가 각각 7, 8위 정도를 기록하고 있네요. 그동안 10위까지는 미국과 중국만 있었는데 전학 온 아람코에게 1위 자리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큰 회사의 주식을 우리가 일부라도 사는 게 가능할까요? 아람코는 1.5% 중 1%는 기관 투자자에게, 0.5%는 개인 투자자에게 주식을 팔 예정인데요. 이 0.5%마저도 사우디아라비아 및 걸프 지역 국민만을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아니 뭐 그 동네 안 살면 저 회사 주식도 안 판다니, 이거 참 제가 비상금으로 좀 사둘까 했는데 안 팔아서 어쩔 수 없겠네요. 그래도 상장 지분이 더 커지고 글로벌 돈이 더 필요해지면 외국 개인 투자자에게도 열릴 날이 금방 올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원유 및 석유 분야가 예전 같지 않아서 투자 가치가 있을지에 대한 의견은 분분한 상황입니다만, 아람코 상장에 따라 국내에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자금 이탈에 대한 우려입니다. 그냥 적당히 큰 기업이 IPO를 한다면 뉴스 하나로만 받아들이겠지만 너무 기업 가치가 큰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니 국내에 머물던 외국인 자금이 아람코 투자를 위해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우려가 발생하는 건데요. 국내 한 증권사는 아람코 상장에 따라 국내에서 9천억 원까지 유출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람코가 한국과의 협력을 추진한 사례들을 보면 상장 및 영업이익 등을 통해 확보한 자금의 일부는 국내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긍정적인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협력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삼성물산과 에버랜드 같은 어뮤즈먼트 파크를 건설하는 키디아 프로젝트를 협업하고 있고, 현대자동차와는 수소경제 및 수소차 협력, 효성과는 탄소섬유 협력 및 S-오일의 60억 달러 추가 투자 등 다양한 형태의 협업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사우디아라비아가 유럽 및 미국 등 서방과의 관계 개선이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아시아, 특히 한국과 최근 관계 강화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을 레버리지로 활용하여 사우디의 탈석유 프로젝트 비전 2030의 전략적 협력 국가로 한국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국의 석유 및 정유 관련 기업들에게는 위협적인 소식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협력 안 한다고 해서 아람코의 탈석유 프로젝트가 진행 불가한 상황이 아닌 만큼 우리나라가 더 적극적으로 오일머니를 유치하고 이를 기반으로 산업계에서 혁신적인 포트폴리오를 갖추어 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세계 1위의 규모의 기업과 한국의 협력이 더 확대되길 기대하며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모던 팩트 에벤이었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